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. Oh baby, 더 따스히 포근히 내 품에 감싸 안고 재우고 싶어. 아주 작은 뒤척임도 너의 조그만 속삭임에 난 꿈속의 괴물도 이겨내버릴 텐데. 내가 없는 너의 하루 어떻게 흘러가는 건지, 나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난 너무나 궁금한데, 너의 작은 서랍 속에 일기장이 되고 싶어. 알 수 없는 너의 그 비밀도 내 맘속에 담아둘래. 너 몰래. In my soul 나에게 사랑이란 아직 어색하지만 ooh baby, 이 세상 모든 걸 너에게 주고 싶어. 꿈에서라도 나 언제까지 너의 곁에 연인으로 있고 싶어. 너를 내 품에 가득 안은 채 굳어버렸으면 싶어. 영원히.
지훈 씨는 참 그 전체적인 안정감과 여유로운 면에 있어서, 그리고 그 포인트를 이동하는 그런 점에서 단점을 극복하고 장점들을 많이 표현했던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고요. 잘생겼습니다. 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 잘생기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됐어요. 네.
보컬도 그렇고 모든 이제 모션, 몸동작도 그렇고 에너지가 이 거리가 좀 상당한데도 불구하고 느껴졌어요. 본인이 즐기면서 하는 것 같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굉장히 보기 좋았어요. 오늘 많이 떨렸나요?
좀 처음에는 많이 떨렸었는데요.
네.
이게 주변 딱 보다가 이제 가운데를 봤는데 사실 예, 누나라고 해도 될까요? <laughs> 누나라고 해도 될까요?
아, 네.
아, 뭐야? <laughs> 예, 누나 보면서 노래해서 좀 들떨었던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아이고, 어떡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직 풋풋함과 솔직함을 속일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너무 고맙고요.
일단 제가 봤을 때는 가장 스타성이 보인 분은 노지훈 씨인 것 같습니다.
감사합니다.
예.
중간에 의자에서 일어나서 댄서와 함께 나오는 모습을 보고 뭔가 무대를 위해서 준비를 많이 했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구성이나 노래의 편곡이나 본인의 보컬이랑도 정말 잘 맞았던 것 같아서 저 역시도 잘 봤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기대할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